땅을 살리는 스물네 가지 미네랄의 과학농업 신통방통 SB 미네랄. 병충해에 강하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음, 여기는 영양군 입암면 흥구리고요. 저는 여기 사과밭 주인이고 이거는 감홍이에요. 오 년 차입니다.
처음에 SB 미네랄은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SB 미네랄은 일단 제가 처음에 유튜브에 잠깐 들어갔다가 보니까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게 뭐지? 어 이런 게 있네? 이러고 말았는데 이웃집에 놀러 가니까 얘기를 하더군요. 그래서 알게 됐죠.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자기 이거 엄청 좋대, 우리 한번 써보자. 그리고 썼죠.
처음에는 뭐 제품에 대해 좀 의심도 하거나 그러지는
심은요 아주 아주 좋았어요.
음. 그러면은 감홍밭은 꽃피기 전부터 사용하셨잖아요, 사모님.
네, 처음에 꽃피기 전부터 제가 잘 모르니까 일단은 처음부터는 그래서 물어봤어요. 물어보니까 이게 냉해가 오면은 냉해 온 당일날 치면 좋다고 해서 저희는 냉해가 왔었어요. 초에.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가 문 열고 나가니까 냉해가 와서 자기 냉해 왔다, 서리 왔다, 빨리 가서 쳐라 이러고 쳤죠. 작살 좋아요. 어, 서리 온 당일날 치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한나절 만에 없어졌어. 아니 두 시간? 없어요.
뭐가 없어요?
이거 서리 오면 처음에 이게 연한 얼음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 있잖아. 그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와 대박, 초대박이다 이거.
그러면은 처음에 한 두 번 치시고부터 SB 미네랄 효과는 보신 거네요, 사모님?
네네.
음.
자기 이거 정말 좋다. 이거 진짜야. 이랬죠?
그러고 나서 이제 저기 이 감홍밭이 꽃눈이 조금 덜 왔다고 아까 원래 인터뷰 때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 이게 원래는 오 년 차인데 작년 사 년 차까지는 꽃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리고 일단은 과가 굉장히 지저분했거든요. 근데 원래 오 년 차에 들면서 SB 미네랄을 알게 되면서 SB 미네랄을 서리 오는 그 냉해 어, 와서 서리 오는 그날부터 쳤더니 정말 정말 꽃눈이 턴실하고 엄청 좋고 사과도 너무너무 깨끗하고 잎도 반질반질 참기름 발라놓은 것처럼 윤기가 짤짤 흘러요.
잎에 대해서, 사과 잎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 사과 잎은 제가 일단 잎소지를 해보니까 잎이 일단 두꺼워요. 그리고 넓고 선명하고 굉장히 깨끗해요. 그리고 반질반질해요. 빛이 나고. 그리고 잎소지하면 엄청 잘 따져요. 똑똑 소리가 나요.
그렇게 되면은 품도 좀,
그럼요. 보면 엄청 많이 줄어들죠.
그리고 잎소지도 하면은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잎을 따면은 이렇게 뭐 이렇게 같이 벗겨진다 그래야 돼.
음. 네. 네네. 잎을 따면은 원래 이거 줄기에 잎이 같이 벗겨졌거든. 그랬는데 이 에스비 미네랄을 써서 이거는 정말 진짜 잘 따져요. 똑똑 소리가 나게 잎만 똑똑 떨어져요. 그리고 빨리 떨어지고. 그러니까 잘 안 떨어져서 두 번, 세 번 그걸 뛸 필요가 없는 거죠. 한 번에 똑똑 떨어지니까. 일단 저희 집은요, 일단은 낙과가 없어요. 그리고 일소 피해도 없었고 열과도 없었고, 그리고 사과는 작년보다 어, 우리가 지금 이 사과를 다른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작년보다는 월등히 비대하고요. 때깔도 좋고요.
맛 어떠세요?
딱이에요.
맛.
당도 엄청 강해요. 정말 맛있어요. 에스비 미네랄 쳐서 색도 선명해요. 당도도 끝내줘요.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올해는 비가 많이 안 온 대신에 그 저기 날이 엄청 뜨거웠잖아요, 사모님.
네, 정말 더웠어요.
그러면 이쪽은 다축이 아니지만 다축 재배 그 저기 부사도 있으시잖아요.
네, 많아요.
열소피 같은 거에 대해서 관찰하신 부분이 있으실까요?
일소 피해가 어, 원래는 많죠. 방추형 일자로 세워놓은 밭에도 엄청 많아요. 원래 일소 피해도 많고 열과도 많고. 근데 저희는 다축인데도 불구하고 다축은 이렇게 뉘어놓는 거라서 해를 더 많이 받아요. 이쪽 저쪽으로. 근데 일소 피해가 거의 없고 정말 열과는 단 일도 없어요.
꽃눈에 대해서 그 처음에 보시고 올해는 감홍이 별로 안 달리겠다 그랬는데 요걸 이제 잘 다 꽃눈이 억수로 많이 와서 달, 많이 달렸다 그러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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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처음에 이 감홍이 꽃이 한 번에 다 피지 않아요. 근데 처음에 꽃이 폈을 때 꽃이 얼마 없었어요. 그래서 아유 참 원래 감홍이 또 몇 개 안 달리나 보다. 뭐 별시 뭐 좀 기대를 안 했어요. 근데 웬열 에스비 미네랄 치고 나니까 꽃이 완전 만발 만발 그런 만발도 없을 거 어마어마하게 많이 핀 거예요. 깜놀랬어요. 그래서 에스비 미네랄 효과가 정말 월등하구나 한 걸 느꼈죠. 제가 일단 에스비 미네랄을 가지고 처음부터 지금까지 또 사과를 수확하고 나서도 칠 거거든요. 칠 건데 어, 써본 결과 효과가 이만큼 뛰어나고, 일단 냉해 다 입을 수 있는 건데 하나도 안 입어서 사과 잘 달렸죠. 열과 안 졌죠. 일사 피해 없죠. 때깔 좋죠. 당도 높죠. 다른 영양제 안 썼죠. 그것에도 일석삼조잖아. 근데 비싸다고 할 게 뭐야? 나는 엄청 좋아요. 완전 효과 만점. 에스비 미네랄 딱이야.
구입문의 공삼일 구팔오 오공구이 오공구삼 전국 농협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